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내년 국비 예산 확보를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 지사는 기획재정부 실무 담당자들을 직접 만나 무안국제공항 활성화 기반 구축, 광양항 24열 컨테이너 크레인 설치 지원 예산 등을 건의했습니다. 또 호남고속철도 2단계 남해안철도, 기능성 화학소재 클러스터 구축 사업비 등의 증액을 요청했습니다. 도는 앞으로 국회의원 등 인적 네트워크를 최대한 활용해 예산을 추가 확보할 계획입니다. 2016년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 공모에 모두 96개소가 접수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나무 가꾸기 활성화를 위해 지원 규모를 16억 원에서 40억 원으로 늘리고 숲속의 전남 도협의회에서 현장 실사와 서류 심사를 거쳐 500만 원에서 1억 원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순천만 정원이 우리나라 첫 국가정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산림청으로부터 국가정원의 요건을 충족한다는 공식 통보를 받았습니다. 순천시는 다음 달 5일 순천만 정원에서 국가정원 선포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광양지역 특화산업을 중심으로 민간 자율형 포스코 광양창조경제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창조경제센터는 소재, 에너지, 벤처 창업 등 벤처기업의 성장과 창업을 지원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강소기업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산림청이 전국적인 생태관광 명소가 된 담양 메타세코이아 가로수길을 비롯해 해남 관두산 풍혈과 샘, 그리고 완도수목원 가시나무 숯가마터 등 세 곳을 국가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 고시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주변 수목자원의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경관을 개선하고 숲길 탐방로를 개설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가 26일부터 나흘 동안 서울 코엑스에서 천일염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국내외 소비시장 확대를 위해 2015 소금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50개 업체가 참여해 천일염 미용체험관, 식생활 교육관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